네, 안녕하세요. 테리원석입니다. 자, 오늘은 이 공간을 좀 청소를 해보려 합니다. 그리고 저번에 영상 저 친구 보여드렸죠. 조그마한 친구. 작진 않지만. 그리고 이 친구는 제 허벅지만 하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친구들을 꺼내서 영상을 아무래도 주변 배경이 어둡기 때문에 얘에서 좀 촬영을 해볼까 싶어요. 그래서 하나하나 옮길 건데, 일단 여기 있는 이 아쿠아마린, 제가 방금 가져간 아쿠아마린이 8kg입니다. 무게가 8kg. 어디 한번 무게를 한번 재볼까? 무게 한번 재볼까요? 얘 한번 재볼까? 가운데 있는 옐로우 칼사이트. 이런 거는 미리 치우자. 작은 거는. 자, 얘를 안 되겠다. 작은 거 일단 다 치우고, 이 친구 한번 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엄청, 엄청 무거워요. 엄청 사이즈가. 이거 무게 한번 재볼게요. 바로 저기 올립니다. 딱 10kg네. 딱 10kg 나옵니다. 이게 아까 방금 전에 말씀드린 그게. 그리고 얘네 두 개 치우면 얼추 얘네들은 안 치워도 될 것 같은데, 얘 보여드려야죠. 얘 얼마나 큰지. 그렇게 큰 건 아닌데, 어후, 요만합니다. 지금, 요만합니다. 사이즈가 이만해요. 거의 평균적인 쿼츠라면은 어디 있냐? 비교를 할 만한 친구가 어디 있을까요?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쿼츠 포인트들 이런 거잖아요. 이렇게 작고 이쁜 친구죠. 맑고 이쁜 친구. 하지만 이 친구는 사이즈가 요만해요. 엄청 크죠. 그다음에 일단 여기다가 오늘 영상 촬영할 거를 올려두고 시작하죠. 저 안에 있는 먼지도 깔끔하게 청소를 했습니다. 저번에 보여드리지 못한 이 친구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쿼츠랑 블랙 투어멀린. 이게 녹색이나 초록, 파란색이었으면 엄청 이뻤을 텐데, 그래도 형태는 엄청 이쁘죠, 여러분들. 이게 수정 하나짜리 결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기에 수정에 이렇게 투어멀린이 이렇게 같이 함께 성장. 네, 저번에도 잠깐 등장했던 황철석입니다. 이 작고 귀여운 친구죠. 여기서 좀 더, 나는 좀 더 특별한 걸 갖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수정이랑 황철석이랑 같이 성장된 나름 볼만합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좀 더 나아간다면, 나아가기보다는 좀 큰 사이즈가 있겠죠. 아무래도 방금 전에 설명드린 이런 친구가 여러분들이 수집하기에는 괜찮고 알맞고 우리 초보자분들에게 적당하다. 하지만 여기에서 사이즈를 좀 더 키우면은 대략 이 정도. 황철석입니다. 전체적으로 황철석이죠. 그렇습니다. 이 친구가 은근히 무거워요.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 황철석은 이렇게 작은 친구도 무게감이 있다는 거. 하지만 이런 친구는 되게 무겁습니다. 저쪽 뒤로 미룰게요. 나는 여기서 황철석을 좀 더 괜찮은, 황철석 매니아라고 봐야 되겠죠? 황철석 매니아가 되고 싶어. 이거는 손으로 못 들겠다. 한 손으로 거의 너무 무거운데 말이죠. 이 친구는 전체적으로 큐브 형태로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한 바퀴 돌리고 황철석입니다. 전체적으로. 아휴, 먼지가 또 많이 묻어있네요. 얘도 구석으로. 힘들어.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너무 무거워. 그것보다 너무 무거워 이거 진짜. 내가 왜 이걸 찍으려고 했을까? 다음에는 이제 좀 가벼운 거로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 남았는데 잠시만요. 자, 선수 입장. 엄청 큽니다. 이거는 진짜 저 못 들어요. 무릎 꿇고 지금 촬영해야겠다. 안 되겠다. 얘도 큐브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죠. 여러분들 보이시죠? 큐브 형태로 되어 있고요. 아, 무거워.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무겁게. 이 한 무게 한번 재볼까요, 여러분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내려놓자. 무거워. 무게가 8kg 정도 나옵니다. 와, 되게 크다. 방금 전까지 황철석 영상이었잖아요, 여러분들. 저도 아주 재밌게 촬영하고 있었거든요. 황철석이 사이즈 다양한 거를 이제 보여드리면서. 근데 제가 그 전에 영상 촬영하기 전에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집에 형님이랑, 제 본가가 있거든요. 형님이랑 식사하려고 돈가스를 주문했습니다. 주문했는데 뭔가 이상한 거예요. 도착했다고 했는데 없는 거야. 그래서 보니까 자취방에다가 주문한 거예요, 돈가스를. 환장하겠다 진짜. 아, 나 이런 실수를 하냐 내가. 다행히도 <laughs> 웬일인지 모르겠지만 평소에 안 챙겼는데 차키를 챙겨가지고 걸어가면은 왕복 30분이 넘게 걸리는데 그러면 어떻게, 그냥 차라리 그냥 집에다가 두고 그냥 나중에 먹던가 하지. 근데 오늘은 좀 빨리 갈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진짜 돌아버리겠다. 진짜 내가 어떻게 이런 실수를 하냐. 실수를 해도 아우 짜증나 진짜. 아휴 정말 진짜. 빨리 가야지. 식으면 맛이 없거든요, 여러분들. 다행히 면은 안 시켜서 다행이다. 돈가스만 시켜가지고.
선불 카드입니다. 카드 잔액은 78,400.
오케이. 돈가스를 하나 획득했습니다. 진짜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나 도저히 모르겠다 진짜. 그런 실수를 해가지고 진짜 아우 정말. 아휴, 어쨌든 뭐 저럼으로써 더 맛있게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실 여러분들. 일단 뭐 식을지언정 맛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집으로 다시 가야겠죠. <laughs> 아 진짜. 자, 이제 배달하러 가보겠습니다. 오늘 1일 배달입니다. <laughs> 다 식어가지고 지금 완전 <laughs> 딱딱하게 굳은 거 아니야? 아이 참. 네, 이렇게 해서 맛있게 밥을 먹고 다시 촬영을 이어갔습니다. 아, 제가 뭔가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그거 까먹었어요. 밥 때문에. 그래서 오늘 이번 영상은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이런 것들 보면은 제가 플로라이트도 그렇고 이제 결정, 플로라이트가 또 사각형의 결정이잖아요.
그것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황철석도 이런 큐브 모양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얘네들은 또 달라요. 이 친구들은 이제 다르죠. 얘네들 이 친구 다르고 여기 있는 친구도 살짝 좀 다양하고요. 이 친구는 사각형. 확실히 네모난 게 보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저번에도 보여드렸지만, 아이고 잠시만요. 네, 이렇게 불가리아 자수정 여기에 붙은 친구도 황철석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붙은 친구들 은근히 약간 좀 그 뭐라 해야 되지? 악어랑 악어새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황철석은요, 자, 악어새 같은 느낌? 악어새? 악어새? 어쨌든 약간 좀 여러모로 진짜 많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다른 원석들과 황철석은 유독. 그래서 아마 자, 모든 원석 중에서 황철석이야말로 좀 인싸가 아닐까 싶습니다. 모든 광물들이 이 황철석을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뭐 돈가스 영상이었던 것 같은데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